후손에게 있습니다. 저 허경영 대통령이 되면 국민에게 전혀 부담 없는 돈으로 두 달 안에 십팔 세 이상에게 일억 원씩 지원하겠습니다. 그 돈으로 빚도 갚고 가정을 살리십시오. 또한 매달 평생 동안 백오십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골목마다 아이들이 뛰어다니는 힘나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국가혁명당. 내가 이 천하의 도둑놈들아, 이 나라가 어떻게 만든 나라인데 이 나라를 세우느라 조상님들이 얼마나 피땀 흘리며 고생하셨는데 수출, 케이팝, 한류 이렇게 국민을 열심히 일하는데 정치인들이 다 망쳐놔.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저 허경영이 대통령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도둑놈들 확실하고 철저히 잡겠습니다. 저 허경영만이 이 나라를 반드시 세워서 후손에게 물려줄 수 있습니다. 저 허경영 대통령이 되면 국민에게 전혀 부담 없는 돈으로 두 달 안에 십팔 세 이상에게 일억 원씩 지원하겠습니다. 그 돈으로 빚도 갚고 가정을 살리십시오. 또한 매달 평생 동안 백오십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골목마다 아이들이 뛰어다니는 힘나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국가혁명당. 내가 이 천하의 도둑놈들아, 이 나라가 어떻게 만든 나라인데 이 나라를 세우느라 조상님들이 얼마나 피땀 흘리며 고생하셨는데 수출, 케이팝, 한류 이렇게 국민을 열심히 일하는데 정치인들이 다 망쳐놔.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들이 너무 많아. 이따위로 하면 우리나라 다 망한다. 그래서 저 허경영이 대통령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도둑놈들 확실하고 철저히 잡겠습니다. 저 허경영만이 이 나라를 반드시 세워서 후손에게 물려줄 수 있습니다. 저 허경영 대통령이 되면 국민에겐 전혀 부담 없는 돈으로 두 달 안에 십팔 세 이상에게 일억 원씩 지원하겠습니다. 그 돈으로 빚도 갚고 가정을 살리십시오. 또한 매달 평생 동안 백오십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골목마다 아이들이 뛰어다니는 힘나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국가혁명당.
삼억. 그렇죠? 엄청난 부의 재분배. 알겠죠? 지금까지는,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쏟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그 돈 가지고 파티하고 있는 거야. 국민을 다 거지 만들어놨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결혼도 하고, 결혼하면 삼억 주니까 애도 낳고 또 주택도 마련할 수 있어요. 알겠죠? 결혼하면 삼억 중에 일억은 결혼 비용, 삼억, 이억은 주택자금이에요. 그리고 이 나무 십만 원. 생일날은 생일 선물 나오죠? 정년 금일봉 십만 원 나오죠? 이만원 박스가 생일날 없던 오십왕에도 다 배달이 돼요. 노인한테도 배달이 되고 갓난애한테도 배달이 돼요. 재혼하더라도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미혼이면은 삼억이 나와요. 주택자금이 이억하고 결혼비용 일억 나와요. 그러니까 유튜브 하는 분들은 한 달에 오백만 원씩 주는데 회원수가 몇 명 이상 오백만 원씩 줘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활성화해야지. 어, 허경영은 실제적으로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는데 돈 몇만 원, 몇십만 원 이걸로 때우려고 하죠. 이거 우리나라 부익부 빈익빈 안 없어집니다. 나는 이번에 대통령 될 자신이 있습니다. 알겠죠? 우리 국민은 자기 수준에 맞는 옷을 입어요. 그렇죠? 대한민국 국민들이 수준이 미달되면 허경영을 못 알아보는 것이고, 대한민국 국민이 진짜 돈이 필요하면 허경영을 알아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나는 국민을 믿습니다. 중국은 수출 우리가 일 위 국가입니다. 알죠? 미국은 이 위 국가인데 미국이 원자탄을 투하함으로써 우리가 독립이 됐죠? 맞죠? 네. 미국이 원자탄을 투하하지 않아서 우리는 독립이 안 됐습니다. 아직 일본 밑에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미국의 도움도 받았고 중국도 지금 우리 수출 일 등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천 년간 몇천 년간 서로 같은 이웃으로 지냈죠? 그러니까 다자 외교를 해야 돼요. 어떤 나라와도 다 손을 잡아서 우리가 아시아를 통일하고 세계를 통일해가는 주도적인 국가가 돼야 됩니다. 속 좁은 국가 되면 안 돼요. 일본처럼 섬나라나 탐내면 안 됩니다. 젊은이들에게 책임을 돌리면 안 됩니다. 네. 알겠죠? 젊은이들에게 책임을 돌리는 건 어른들의 자세가 잘못된 거예요. 알겠죠? 항상 물은 위에서 내려오는 거지 밑에서 올라가는 게 아니니까 어른들이 모든 책임이 있어요. 그래서 젊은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세상을 보여줘야지. 그렇잖아요? 또 아버지 어머니가 젊은이들한테 모범적인 가정을 보여줘야지. 어린애들이, 요만한 애들이 엄마 아버지가 돈 때문에 싸우면은 내일 고아가 될지 모레 쫓겨날지 어디로 가야 될지 아무도 몰라요.